안녕하세요. 유삼스의 보도또보고입니다. 여러분, 최근 뉴스에서 가장 화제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딥시크 AI인데요. 오픈 AI에서 만든 챗GPT보다 훨씬 적은 비용을 들였지만 유사한 기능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혁신적인 AI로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딥시크 AI가 한국형 AI 혁신에도 새로운 기회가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기대가 모아지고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셨나요? 딥시크는 창업 2년차 기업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창업 초기 기업도 새로운 기술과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다면 세상을 놀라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창업 지원 정책에 대한 소개를 하기 전에 지난 영상에 올려주신 댓글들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급 경영 안전 자금에 대한 문의 댓글이 있었는데요. 올해부터 시행하는 6개월 이내 주요 거래처 폐업 부도 시 지원받을 수 있도록 되었는데 주요 거래처의 기준을 알려달라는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네, 여기서 주요 거래처란 매출 처별 세금 계산서 합산을 해서 매출액이 총 30% 이상 차지하는 거래처를 이야기합니다. 네, 이러한 댓글도 있었습니다. 신청 절차와 혜택을 한눈에 정리한 가이드 영상 같은 것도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요한 정책에 대해서는 주요 혜택과 신청 절차를 차근차근 안내드리는 영상도 곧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가운 댓글도 있었는데요. 사업 확장 계획 중인 지인들에게 꼭 공유하겠습니다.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중기부 유튜브를 모든 소상공인과 중소기업분들이 다 보실 수 없기 때문에 주변에 사업을 하고 계신 지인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머니포차 영상 또는 보도또보고 영상을 널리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달라지는 정책 제도를 발빠르게 소개해달라는 말씀도 있으셨고요. 그리고 창업 지원 프로그램에 대한 신청 조건, 신청 절차가 궁금한 댓글도 있었는데요. 오늘 바로 창업 지원 정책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중앙부처 및 지자체 창업 지원 사업 통합 공고입니다. 중앙부처와 지자체 등 101개 기관이 429개 사업에 대해서 같이 통합 공고를 하였습니다. 예산은 3조 2,940억 원입니다. 창업 지원 사업의 유형을 보자면 융자 지원, 사업화 지원, 기술개발 지원 사업이 있고요. 시설 공간 보육 지원, 글로벌 진출 지원도 있습니다. 기관별 현황을 살펴보면 13개 중앙부처 그리고 88개 지자체 및 유관기관들의 사업들이 함께 공고되었습니다. 중앙부처를 보자면 중기부가 35개 사업 2.9조 원을 지원하고 있고요. 중앙부처 지원 사업의 94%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업별 주요 내용을 보시면 중앙부처, 지자체로 나눠져 있고요. 사업 개요, 지원 내용, 지원 대상, 사업 공고일 등이 나와 있습니다. 나에게 필요한 사업들을 사업 개요를 통해서 읽어보시고 공고일을 확인하신 후에 미리미리 창업 지원 사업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100여 개 기관 그리고 400여 개 사업 중에 나에게, 우리 기업에게 그리고 창업을 하려고 하는 나에게 필요한 사업들이 무엇인가를 찾아보는 것인데요. 중기부의 2025년도 창업지원 정책을 중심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의 창업지원 정책을 성장 단계별로 나눠봤습니다. 예비 창업자 그리고 창업 1년차를 창업 준비 단계, 창업 1년차에서 3년차까지를 창업 초기 단계, 그리고 창업 3년차부터 7년차까지를 창업 성장 단계로 나눴습니다. 그리고 사업화 지원, 글로벌 창업 지원, 창업 인프라 지원, 창업 시스템으로 네 가지로 분류했습니다. 사업화 지원 같은 경우에는 예비 창업 패키지, 초기 창업 패키지, 창업 도약 패키지에서 설명을 드릴 예정인데요. 패키지란 이름을 붙인 이유 자체가 단일한 한 가지 지원이 아니라 여러 가지 내용을 함께 지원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초격차 스타트업 1000 플러스 지원 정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창업 지원 관련해서는 글로벌 기업 협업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고요. 창업 인프라 관련해서는 중장년 기술 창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비 창업 패키지 지원 사업입니다. 지원 대상은 예비 창업자입니다. 지원 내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사업화 지원과 창업 프로그램 지원인데요. 사업화 지원은 시제품 제작, 지식재산권 취득, 마케팅에 소요된 사업화 자금을 평균 5천만 원 내외로 최대 1억 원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창업 프로그램인데요. 창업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은 창업 지원 주관 기관들이 있습니다. 창업 주관 기관들의 강점과 특성을 반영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고도화하고 시제품을 제작 지원하고 창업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초기 창업 패키지 지원 사업입니다. 창업 3년 이내 기업들이 대상입니다. 지원 내용은 예비 창업 패키지와 동일하게 사업화 자금과 창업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고요. 지원 금액이 차이가 있습니다. 사업화 자금 같은 경우에는 평균 7천만 원 내에서 최대 1억 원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창업 주관 기관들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시장 진입을 도와드리고 초기 투자 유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업 아이템에 대한 실증 검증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창업 도약 패키지 지원 사업입니다. 창업 3년 초과 7년 이내 기업들이 대상입니다. 일반 사업화 같은 경우에는 사업화 자금을 최대 3억 원까지 지원해드리고 있고요. 주관기관의 프로그램에 따라서 투자 유치나 글로벌 진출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창업 도약 패키지 지원 사업은 대기업 협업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업화 자금을 추가로 최대 2억 원까지 지원해드리고 있고요. 대기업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교육 컨설팅이나 투자 유치, 공동사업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병행 자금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초격차 스타트업 1000 플러스 육성 사업입니다. 초격차 스타트업 1000 플러스는 초격차 10대 분야에 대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10대 분야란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 헬스, 미래 모빌리티, 친환경 에너지, 로봇, AI 빅데이터, 사이버 보안 네트워크, 우주 항공 해양, 차세대 원전, 양자 기술 분야입니다. 지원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사업화 자금을 최대 2억 원까지 3년간 지원해드리고 있고요. 글로벌 혁신 성장 지원을 위해서 기술 사업화 지원, 투자 유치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대기업과의 공동 R&D를 위한 협업도 매칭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연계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창업 성장, 기술 혁신 사업, R&D, 정책 자금, 그리고 기술 보증에 대한 우대를 해드리고 있고요. 수출 사업에 대해서도 가점을 지원을 통해서 기업별로 차등해서 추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창업 인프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창업 지원 사업은 청년을 대상으로 한 사업들이 많이 있는데요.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지원 사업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중장년 기술 창업센터입니다. 40세 이상 중장년 창업자 또는 예비 창업자가 지원 대상이고요. 세 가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무 공간을 지원합니다. 개인 데스크나 편의시설 등을 제공하고 있고요. 사업 모델을 개발하거나 아이템을 검증하고 투자를 교육하는 창업 교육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사업을 하면서 중요한 게 네트워크를 쌓는 건데요. 지역 및 업종별, 입주기업 또는 조로기업 간의 네트워킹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중장년 기술 창업센터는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전국에 있는 중장년 창업기술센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글로벌 지원입니다. 글로벌 기업 협업 프로그램이 대표적인데요. 업력 7년 이내 창업 기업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대기업으로는 2025년도에 14개 프로그램 협업들이 있는데요. 구글에 있는 창업 프로그램, 엔비디아와 함께하는 에너 프로그램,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하는 마중 프로그램 등이 있습니다. 지원 내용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사업화 자금 지원입니다. 기업당 평균 1.25억 원 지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글로벌 기업의 인프라를 통해서 글로벌 기업의 교육, 멘토링을 지원해드리고 있고요. 세 번째, 창업을 지원하는 창업 주관기관의 특화 프로그램을 통해 투자 유치, 네트워킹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창업 경진대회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TV를 보면 경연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는데요. 연예인으로 데뷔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신을 알리고 인플루언서로서 성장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처음부터 창업을 통해서 사업을 시작한다는 것은 참 어렵고 위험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창업 경진대회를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에 대한 검증을 받고 지원을 받으면서 창업 기업으로서 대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도전 K 스타트업은 국내 최대 규모의 범부처 창업 경진대회입니다. 예비 창업자 또는 3년 이내 창업 기업 대표이면서 누적 투자 금액이 30억 원 이하인 기업 대표자가 대상입니다. 총 상금은 14억 원입니다. 최대 3억 원까지 지원하고 있고요. 전국 포상도 지원하고 있고요. 총 20개 팀 내외에서 선발하고 있습니다. 모집 기간은 1월 말부터 6월 말까지입니다. 투자자, 참가자 팀의 네트워킹 기회를 제공하고 있고요. 정부 지원 사업 후속 연계 지원도 하고 있습니다. 시상 규모를 보시면 창업리그, 예비 창업리그로 나눠서 운영되고 있고요. 창업리그의 경우 1등 기업에 대해서 대통령 표창과 상금 3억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비 창업리그의 경우 1등 기업에 대해서 국무총리 표창과 1.5억 원의 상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네, 2025년도 중소벤처기업부 창업지원 사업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마인드맵으로 간단하게 요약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기부 창업지원 정책입니다. 첫 번째 사업화입니다. 성장 단계별로 예비 창업 패키지, 창업 초기 패키지, 창업 도약 패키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초격차 스타트업 1000 플러스 지원 사업도 있습니다. 설명드리지 않았지만 팁스 프로그램도 대표적인 창업 지원 사업입니다. 글로벌 창업 지원입니다. 글로벌 기업 협업 프로그램으로 구글, 엔비디아, MS 등과의 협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accelerating 지원 사업도 있습니다. 창업 인프라 지원으로는 중장년 기술 창업센터가 있고요. 창조경제혁신센터를 통해서도 창업 인프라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창업 지원 사업들은 창업 지원 사업 포털 K-스타트업 홈페이지를 통해서 사업 공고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온라인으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창업 지원 사업에 대해서 순회 설명회를 2월 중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순회 설명회 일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창업진흥원이 함께 순회 설명회 진행하고 있고요. 2월 6일부터 2월 27일까지 충청권, 수도권, 동남권, 호남권, 대경권 등 권역별로 지원사업 설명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창업사업화, 글로벌 창업지원, 창업 인프라 지원 등 유형별 세부 사업들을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1대1 상담 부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1대1 상담 부스에 찾아오셔서 문의하시면 자세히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은 2025년 창업지원사업 통합 공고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창업지원사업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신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음 시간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중소기업 R&D 지원사업 통합 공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